플러스와 프로 버전을 동시에 내놓고 싶었지만 지피유가 부족하다. 지피티 사 점 오의 출시를 앞둔 올해 이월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인 샘 올트먼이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지피유가 AI 개발의 핵심이지만 확보하기가 그만큼 어렵다는 점이 이 한마디로 요약된 듯합니다. 사람의 근육에 비유되는 지피유는 천문학적 숫자의 데이터를 동시에 처리하며 추론과 학습의 속도를 기하급수적으로 끌어올립니다. 뇌로 불리는 씨피유가 아무리 뛰어나도 지피유 없이는 에이아이를 제대로 구현하기 어렵습니다. 한국에게 특별한 기회가 될 수 있다. 젠슨 황은 이 한마디와 함께 이십육만 장의 지피유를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영국 십이만 장, 독일 십만 장, 그에 비해 두 배 넘게 많은 지피유 공급은 우리 삶을 바꿀 기회의 숫자입니다. 시민 입장에선 빠르고 질 좋으며 한국어에 강한 에이아이를 쓸 수 있고 국가적으로는 AI 대국으로 가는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치밀한 전략과 후속 조치가 이어져야 하며 제도를 만들 여의도 정치권도 반대를 위한 반대, 비판을 위한 비판에서 벗어나야 할 때입니다. 앵커 한마디였습니다.